지금 가장 사랑하는 분은 부모님일 수밖에 <laughs> 없으니까 부모님 외에 제 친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오랜 생활 독일에서 생활했어요. 그래서 독일에서 공부할 때 저의 선배님 중에 한 분이 그 마리아, 그러니까 리아 찜머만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 사회 봉사하고 또 교회 헌신적으로 하기 위해서 두 분이 같이 공부를 했고 이미 어, 학교에 나가서 교사를 하고 계셨었어요. 근데 제가 공부를 하고 이제 교생 실습을 해야 할 때 바로 그 수녀님 집에 가서 같이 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그럴 때 그분이 가지고 있는 인간관, 또 세계관, 또 삶의 모습, 또 지향하는 이런 것이 저하고 참 많이 그 같고, 또 아주 소소한 것에서도 배려하는 그런 마음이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선배이지만 친구가 돼가지고 지금 오십 년 친구예요. 그래서 이제는 그야말로 그 수녀님이 예, 말씀하시는 거 또 뜻하는 걸 제가 다 알아듣게 되고, 또 저 때문에 사실은 사회에서 그냥 생활하시려고 했었는데 그 우슬라회 수녀회라고 그 수도회에 입회를 하셔서 수녀로서 생활하고 계셨어요. 예, 지금은 이제 은퇴하셨고 또 아직도 연세가 많으신데도 그 어려운 사람들 그룹 이렇게 모여서 같이 신앙 대화도 나눠주시고 나름대로 활동을 하고 계세요. 그러나 하여튼 검소하고 이제, 어, 사는 그 모습이 또 제가 지향하는 거하고 같기 때문에 많이 친구로서 사귀고, 또 지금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 페이스톡으로 이렇게 통화를 합니다. 그래서 함께 동반하고 있는 거죠. 뭐 구체적으로 사실은 <laughs> 제가 지금 가장 편안한 공간에 있는 거예요. 성당, 저희들이 이제 공동체로서 같이 모여서 미사 봉헌하고 함께 하루에 세네 차례 모여서 기도하고, 또 그 외 시간에는 자유 시간에 와서 언제든지 와서 머물면서 기도할 수 있고 또 묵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 성당은 아마 모든 수도자에게 있어서 가장 편안한 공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성당이 저에게 있어서는 제일 좋은 공간이고, 또 특별히 제가 우리 성당을 좋아하는 거는 다 사방이 나무로 돼 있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러 오고 또 하루를 마감하면서 감사드리고, 또 저희 생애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마감될 때 그때 바로 여기에서 마지막 미사를 또 봉헌하게 될 그런 공간이고, 저희 독방 좋아하는 건 뭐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물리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이렇게 자유스러운 어떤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또 많은 것을 혼자 생각할 수 있고, 제가 막 널어놔도 괜찮고 <laughs> 아무도 간섭하는 사람 없고 뭐 보여주기 위한 어떤 그런 것도 아닌 거니까 그야말로 나 자체의 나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저 생애를 전체로 놓고 봤을 때 저희 삶에 가장 영향을 주신 분 부모님이시잖아요. 제가 이제 첫 서원을 하고 독일을 이제 바로 이제 <clears throat> 공부하러 갔는데, 거기서 제가 종신 서원을 할 수 있는 그 기간이 됐어요. 서원을 하려면 부모님이 안 계시니까 나는 부모님 계시는 데서 하고 싶다고 그래서 한국 귀국할 때까지 제가 종신 서원을 미뤘어요. 그러니까 다른 스님들도 그걸 아시죠. 그래서 이제 마침 제가 종신 서원을 이제 하게 됐는데 그 전해에 저희 부모님이 두 분 다 돌아가셨어요. 편찮으셔서. 그러니까는 사람들 거기에는 종신서원까지 미뤄서 부모님 앞에서 하겠다고 했는데 어떻게 할 건가, 울음바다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걱정들을 했었나 봐요. 근데 저도 이제 아침에 종신서원 이제 하는 날 저도 모르게 아버지가 쓰셨던 그 시를 많이 쓰셨는데 그 노트를 저도 모르게 그냥 꺼내서 이렇게 펼쳐졌는데 그 제목이 영원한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시를 쓰셨어요. 그래서 너무 이게 놀라운 거예요, 저에게는. 어머, 어떻게 이 시를 쓰셨을까? 근데 거기 내용이 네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느님은 너를 사랑하셨고 지금도 사랑하고 계시고 영원히 사랑하실 것이다 라는 그거를 이렇게 시로 이렇게 써놓으셨는데, 아, 엄-, 엄마 아빠가 벌써 이런 좋은 선물을 갖고 오늘 이 나의 큰 종신서원 이래 오셨구나 라는 그 느낌이 이건 누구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노트에다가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이렇게 메모를 해놓고 밖에 이제 기도하러 나가는데, 그래서 그 노트를 갖고 나갔어요. 근데 그 노트에 또 이제 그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쓴 그 십자가의 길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도 우리 저 보면은 그 예수님이 가신 그 수난의 길을 이렇게 모형화한 그건데, 저기에 대한 기도문을 하나하나 써놓으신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또 놀라운 거고. 그래서 마침 이제 종신서원 예절이 이제 시작이 됐고, 그때 김수환 추기경님이 그 집전을 해주셨는데, 이제 혼자 또 이렇게 응답송을 하는 그것도 있어요. 그러는데 그때 저한테 느껴지는 어떤 그거가, 아, 엄마 아버지는 벌써 와서 계시구나. 아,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거, 가장 귀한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야. 비가시적인 그거를 알아볼 수 있는 거. 그래서 가장 나에게 있어서 귀한 손님은 비가시적으로 현재 나와 함께 계시구나라는 그런 강한 그 또 마음을 이렇게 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혼자 뭐 노래를 하고 하면서도 엄마 아빠가 계시다는 어떤 그거에서는 제가 떨칠 수가 없었고, 그래서 그 제가 서원을 하던 그 장면 뭐 이런 것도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 중요한 것은, 존재하는 것은 이렇게 보고 느끼고 만질 수 있는 것만이 아니고 그것을 뛰어넘는 초월한 그 현존을 아는 것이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그 방법을 미리 이렇게 알려주셨구나라는 이런 장면이 이렇게 또 떠올랐습니다. 네. 그래서 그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참 많이 만나요. 그리고 제가 그 전화 상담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들과 상담을 하면서 이 사회에 돌아가는 어떤 이것도 알게 되고, 그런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겠지만 더 어려운 거는 혼자라는 거, 외로움, 이해받지 못한다는 거. 근데 그것이 비교해서 오는 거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자기의 소중함을 아는 거. 그래서 나는 유일무이한 존재고 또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한 번 가는 하나의 순리의 여정이잖아요. 근데 이 순리의 여정을 어떻게 걸어갈 수 있는지, 모든 것은 사실은 지나가는 것이지만 사라지지 않는 그 가치를 내가 가졌을 때는 이 지나가는 것에 대해서 조금 극복하기가 쉽지 않겠나. 내가 누구한테 무시를 받았다든지 또는 재정적으로 희망이 없다든지 또 불치의 병에 했다, 걸렸다든지, 그렇지만 이런 모든 것들도 지나가는 것인데 내가 그것을 어떤 시각으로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거기에도 또 고통 속에서도 그 가치가 있는 거, 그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있다는 거, 이걸 우리가 조금은 더 생각을 한다면 그냥 울면서 당할 수도 있지만 미소 지으면서 그걸 받아 안을 수가 있지 않겠나. 우리 예수님께서 <laughs> 말씀하신 거, 나는 세상 마칠 때까지 너희와 함께 있겠다고, 함께라는 그 약속을 주셨어요. 그 평화의 선물을 주고 가셨고, 그래서 그 신앙을 가지신 분과 신앙이 없는 분들은 과의 그 차이는 고통이라든지 사회를 보는 그 시각이 또는 그 가치관이 다르지 않겠나. 하느님은 우리가 부정한다고 해서 안 계시는 게 아니고, 또 내가 뭐 어떻게 살아서 변화되시는 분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분 안에서 그분을 이렇게 만나는 어떤 그 체험을 하게 되면 많은 어려움들을 좀 더 쉽게 극복하지 않을까. 그래서 좀 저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있고, 또 기도가 저의 또 소명이라고 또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많은 이들을 품을 수 있는 거가 기도의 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